남자는 자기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외적 매력을 가진 여성을 만나면 뇌하수체라는 곳에서 도파민이라고 하는 환각 물질이 나와버린대요. 그 자리에서 보는 즉시 환각 물질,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 봤더니 언어 중추가 영향을 받아서 언어 체계를 바꿔버린대요. 언어의 핵심은 행동이라고 그랬어요. 행동을 바꿔버려요. 그 여자네 집이 멀어도 바래다 주는 거예요. 남자네 파주, 여자네 여주. 그래도 바래다 줘요. 오빠 들어가세요. 막 그래도 오빠 괜찮다고. 운전이 취미야. 호르몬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흥분한 상태에서 잘해주는 것을 인문학에서는 개수작이라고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한다고요? 개수작. 그때는 뭐 오빠 우리 해돋이 보러 가면 안 돼요? 소원도 빌고 그러면 포항 갈래? 포항? 과메기 좋아해? 당일치기는 안 돼. 개수작. 어디서 이런 개수작이야. 나 없이는 막, 막 못 살겠다고 하고 막 나 따라다니고. 예? 그것도 여러분이 현혹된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왜 문제가 생기는 줄 아세요? 인간은 길들여지면 고맙다는 느낌이 사라지기 시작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외모가 아무리 예쁘시고 몸매가 아무리 좋으셔도 자꾸 보면은 예쁘다는 느낌이 무뎌진다고요. 외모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암만 예뻐도 그것으로는 사랑의 관계가 순환되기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예쁜 여자들 오래 못 가 막 들어봤죠? 뭐 안 예쁘면 아예 못 가 막 이런 것도 들어봤죠? 예? 안 들어봤어요? 이거 엄청 유명한 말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외적 매력에는 유통기간이 있다라고 표현하면 돼요. 근데 남자가 이성의 매력이 무뎌지면 그 여성을 어떻게 대하나 봤더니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자기의 모국어를 사용하는 걸로 밝혀졌어요. 어머니 모, 나라국 말씀어, 영어로 하면 mother's tongue, 엄마의 혀. 즉 이 남자가 어렸을 적 자기 엄마, 자기 아빠가 자기한테 대해준 방식, 부모가 서로를 대했던 방식, 이 아이가 주변에 살면서 봤던 언어, 이게 이 아이의 모국어를 형성하거든요. 그리고 이성의 매력이 무뎌진 여성에게 남자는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의 편안한 언어를 쓰는 거예요. 행동, 말투, 얼굴 표정, 단어 선택, 문구 전부 다. 그러니까 모국어 좋은 남자가 여성에겐 좋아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누구를 좀 만나봤었어야 됐어요. 그렇죠. 굳이 하나 그 집 조건 볼 거면 그 집안의 언어, 말투, 반응 방식, 그거를 보는 게 여러분에겐 좋았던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강사님, 강사님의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저희 남편은 부모에게 좋은 언어를 받은 사람인 것 같네요. 손 들어보세요. 아, 상당히 많으시네요. 상당히 많으셔. 지금 손 드신 분들 표정 자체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손 안 든 분들. 근데 손 든 분들은 여러분은 진짜 행운이에요. 남편은 여러분이 이성적인 매력이 무뎌져도 여러분에게 예의 바르게 할 거예요. 그건 여러분과의 사랑과 상관없이 그 남자가 그 언어를 갖고 있어요. 비단 주의해야 될 것은 다른 여성에게도 그럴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주의해라. 여러분에게만 친절한 것은 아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아까 손 안 든 여자분들이 제일 좋아요. 잘 됐다, 씨. 나만 죽을 수 있냐?
능구렁이 같네.
그래서 모국어 좋은 사람이 좋다고 일단 여성에게 추천드려요. 음. 그럼 강사님 어떡하나요? 이미 저희 남편은 모국어가 좋지 않고 자기 아버지와 되게 경직되게 지냈고 아버지가 계셨지만 정서적으로 아버지 역할을 못하셨고, 그래도 사람이 좋은 언어 부모에게 못 받았어도 좋은 언어 가진 사람 자꾸 만나고 좋은 책 보고 좋은 영상 보면 어느새 바뀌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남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소개해요. 이런 여성을 만나라. 예쁜 여성 만나지 말고요. 어, 예쁘게 말하는 여성을 만나라고 추천해요. 예쁘게 말한다는 건 뭐냐면요, 상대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말이 있어요. 네. 저는 강연하면서 제가 자존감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관객들 때문에. 오늘은 지금 삼십 대가 좀 계실걸요? 삼십 대 손 들어보세요. 봐봐요. 사십 대요. 거의 지금 사십 대가 육십 퍼센트 된다고요. 왜냐하면 저는 이걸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리액션 보면 거의 맞아요. 삼십 대는 자기가 미씨라고 생각해요. 아, 내가 왜 아줌마야? 그리고 아줌마라는 소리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는 웃을 때도 절대 자존심을 놓지 않아요. 제가 뭐 그런 거죠. 그러면 속으로는 웃기지만 활짝 웃지 않고 이렇게 웃어요.
자존심. 자존심을 놓지 않아. 삼십 대. 근데 이제 사십 대 중반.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다. 야, 그래. 너무 잡고 살지 말자. 사람 좀 편하게 가자. 둥글둥글하게. 그러면 제가 뭐 그런 거죠. 그러면 이렇게. 오십 대 이상. 아, 아. 전 그날 작두를 타버려요. 작두. 신이 내려, 신. 그게 바로 예쁜 말이에요. 그게 예쁜 말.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행동에 대해서 자기의 어떤 긍정적 감탄을 하는 거래요. 그게 상대의 자존을 올리고 상대를 주체적인 인간으로 만들고 사이를 좋게 한대요. 그게 예쁜 말의 정의. 그러니까 남성들에게는 예쁜 언어를 하시는 분을 애초에 고를 때 추천. 그리고 웃, 웃겨보는 것도 좋아요. 손으로 입을 가리면서 웃는 건 상대방의 남성을 리스펙트하는 행동이래요. 이렇게 양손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자기야, 나 오늘 이런 얘기 들었는데 웃기지? 아, 오빠, <laughs> 나 너무 재밌다. 연속 동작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 두 번째 동작만 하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정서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요. 오빠, 여보, 나 너무 재밌다. 어. 자, 근데 남편인 자기 와이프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분들의 와이프를 거의 봤는데 특징이 똑같은 거예요. 말을 예쁘게 해요, 진짜로. 그리고 남자가 되게 싫어하고 애들이 안 되는 집의 엄마의 특징도 똑같아요. 뭐란 줄 아세요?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스타일이래요. 그래서 제가 그 와이프들 모임에 가서 아, 왜 이렇게 남편하고 애들한테 말을 기분 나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자기는 틀린 말은 안 한대요. 자기는 성격 자체가 원래, 원래 성격 자체가 한 번 아니면 아니래요. 그리고는 말투가 명령조가 많대요. 너 엄마가 하라고 했어? 하지 말라고 했어? 엄마 성격 알아 몰라? 엄마 한 번 아니면 아니라고 했지. 엄마는 성격 자체가 그래. 원래, 원래. 이런 방울뱀이 내는 소리를 그렇게 많이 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말은 왜 나왔냐면 주로 우리가 어렸을 적 성장할 때 내가 뭔가를 완벽하게 해야만 받아들여진 사람. 음, 넌 그거 잘하니까 좋아. 엄마 말 잘 들어서 좋아. 아빠 말 잘 들어서 좋아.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할 때는 뭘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칭찬을 잘했었어야 됐어요. 어, 애들 칭찬하는 기술 보여드릴게요. 남편 칭찬하는 기술. 엄청 간단해요. 얼굴 표정을 약간 모지라 보이게 하는 게 좋대요. 그래야 저쪽이 주인공이 된대요. 엄마, 나 이번에 구십팔 점 받았다. 대박. 엄마가 좋은데 너 엄청 좋겠다. 엄청난 말이에요. 엄마가 좋은데 너 엄청 좋겠다. 그러니까 내가 좀 공부를 못하고, 예? 좀 말을 안 듣고 사고를 쳐도 그래도 네가 좋다. 그게 존재에 대한 칭찬이래요. 그게 자기의 자존의 근원. 그리고 남편 조금만 칭찬해 주세요. 남자 칭찬하시면 남자가 여러분을 사랑으로 갚으실 거예요. 한국의 대부분의 남자는 아버지에게 칭찬과 인정을 많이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목이 말라요. 인정에 대한. 그러니까 자랑도 못하는 거예요. 여보, 나 이번에 뭐 승진했어. 이렇게도 말 못해요. 여자가 먼저 물어봐야. 자기야 어떻게 됐어? 그러면 뭐, 뭐 됐어. 뭐. 일만 많이 하는 거지 뭐. 밥이나 차려요. 뭐. 쑥스러워가지고. 사실은 인정받고 싶은데. 놀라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한국의 여성분들은 대다수가 자기야, 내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돼, 안 돼? 내 성격 알아, 몰라? 내 성격 아냐고 모르냐고. 나는 한 번 아니면 아니야. 성격 자체가 그래, 나는. 원래, 원래. 승진을 했는데도 집에 뱀이 또 와버려. 그러니까 이때 똑같아요. 그냥 자기야 엄청 좋겠다. 나도 좋은데 자기는 얼마나 좋냐? 대박 진짜. 그러면 이제 남자는 속으로 아, 이 여자구나. 나의 영혼의 고향. 내가 살다가 같이 죽을 사람. 여자구나. 그러면 우리는 왜 이렇게 열렬하게 사랑하다가 관계들이 깨지거나 시큰둥해졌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의 결론인데 두 가지래요. 첫 번째, 예쁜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나도 말 예쁘게 하고 표정 예쁘게 하기가 어색한 거예요.
어, 강연이 끝날 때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은 나이가 있으신 어머니들은 김 선생 결혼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어머니 왜 물어보세요 했더니 고맙게도 딸을 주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딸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안 줘도 된다. 어머니도 딸이 있고 저도 딸이 있으니까 각자 집에서 키워보자. 딸을 줬다 받았다 하지는 말자. 사람은 오래 살면 백 년이래요. 근데 인간은 그 시간에 삼분의 일을 잔대요. 그래서 저는 우리의 인생은 소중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시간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웬만하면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죠. 사랑하면 사이좋게 지낼 수 있지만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언어를 배우다 보면 사랑할 수도 있대요. 그리고 결국 그 사랑만이 인간을 움직이게 한대요. 여러분의 몸이 어디에선가부터 여기로 오셨잖아요. 그건 저를 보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삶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잘 되실 거예요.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예쁜.